고급스러운 원목 식탁의자. 캐빈 원목 식탁의자 일 플러스 일 투피 카피는 식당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튼튼한 의자입니다. 독립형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무게감이 있어 안정감이 뛰어납니다. 의자는 푹신함보다는 견고함에 중점을 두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만 등받이 모서리가 다소 날카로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전체적으로 가정용 및 식당용으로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올리비아 원목 식탁의자 일 플러스 일은 인테리어 앤틱 카페 스타일로 독립형 설치가 가능하여 사용이 간편합니다. 이 의자는 주로 식당용으로 설계되었지만 가정에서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오피스앤홈 브랜드의 제품답게 튼튼함이 돋보이며 일부 사용자는 약간의 삐걱거림을 언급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품질을 자랑합니다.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의자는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릴 것입니다. 단단한 나무 식탁 의자는 가족과 함께하는 다이닝 룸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북유럽 디자인의 모던한 감각이 돋보이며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반 가정용으로 적합하며 식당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의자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만들어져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품질을 자랑합니다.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의자를 추천드립니다.